찬송가 삼백이십 장 찬송하겠습니다. 삼백이십 장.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필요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속히 종식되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이 어려움의 시기에 하나님을 바라보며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우리들 될 수 있도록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사랑하시고 우리를 주님 나와 아버지 하나님 주님 하나님을 찬송하며 말씀하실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 세계도 주님 예배를 하는 바다를 건너같은 습관들이 많지만 주님 세계적으로 고통의 아픔이 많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주님 새롭지 않은 저희들의 마음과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아름다운 일상생활 속에 주님으로 인하여서 주님 사랑하는 사람과의 만남이 기다려지고 만나지 못하는 아픔과 고통과 또 함께 있습니다. 주여, 세상이 아파하고 고통 가운데 있는 자들 불쌍히 여겨 주시옵고 하나님 세상을 고쳐 주시옵소서. 주여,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비로우시고 긍하신 손길로 주여 고통과 비통과 힘든 자들을 돌보주시옵소서. 이 모든 아픔에서 속히 회복되어지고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보시도를 찬양하고 찬송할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아침도 저희를 깨워주셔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의지하며 두려움을 이겨내며 주님의 귀한 사랑으로 하나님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하루속히 종식되어지게 하시고 일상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로움을 찾게 하셔서 예배자의 삶을 살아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기도드리는 귀한 시간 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학개 이 장 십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학개서 이 장 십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네 번의 메시지를 전하는 학개 선지자 내용인데요. 그 세 번째, 네 번째 메시지 내용입니다. 학개서 이 장 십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길지만 함께 낭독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이 년 아홉째 달 이십사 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는 제사장에게 율법에 대하여 물어 이르기를 사람이 옷자락에 거룩한 고기를 쌌는데 그 옷자락이 만일 떡에나 국에나 포도주에나 기름에나 다른 음식물에 닿았으면
그것이 성물이 되겠느냐 하라. 학개가 물음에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니라 하는지라. 학개가 이르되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여진 자가 만일 그것들 가운데 하나를 만지면 그것이 부정하겠느냐 하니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부정하리라 하더라.
이에 학개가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 앞에서 이 백성이 이 나라가 그들의 손의 모든 일도 그러하고 그들이 거기에서 드리는 것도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오늘부터 이전 곧 여호와의 전에 돌이 돌 위에 놓이지 아니하던 때를 기억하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앞에서 이 백성이 그러하고 그러하고 부정하니라.
그때에는 이십 보루를 곡식 더미에 이른즉 십 보루뿐이었고 포도주 틀에 오십 보루를 필요로 이른즉 이십 보루뿐이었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 손으로 지은 모든 일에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가뭄의 재앙과 우박으로 쳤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오늘 이전을 기억하라. 아홉째 달 이십사 일 곧 여호와의 성전 지대를 쌓던 날부터 기억하여 보라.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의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그달 이십사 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유다 총독 스룹바벨에게 말하여 이르라. 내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것이요 여러 왕국들의 보좌를 엎을 것이요 여러 나라의 세력을 멸할 것이요 그 병거들과 그 탄자를 엎드려뜨리리니 말과 그 탄자가 각각 그의 동료의 칼에 엎드려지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임장으로 삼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세 번째 메시지와 네 번째 메시지의 핵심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성전 기초만 쌓여주고 성전을 재건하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먼저는 하나님 자신이 어떠한 분이셨음을 첫 번째, 두 번째 메시지를 보여주십니다. 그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어, 어떤 상황 속에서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출애굽 이후부터 지금까지 내가 너와 함께하지 아니한 적이 없었다 라고 말씀하시며 자신의 어떤 분이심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세 번째 말씀 가운데서는 그런 하나님이 너희의 삶 가운데에 어떠한 것을 기대하시는지 말씀해 주고 계시는데요. 성전 기초를 쌓던 날로부터 지금 다시 성전을 재건하여 감동이 되어 하나님이 주신 일들을 감당하게 되는 그러한 감동된 마음이 생기기까지 그들의 삶 가운데는 그 농사기였는데 농사의 결실을 겨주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왜 그러한 일이 일어나느냐라는 것을 학개 선지자가 세 번째 말씀으로 주는데요. 그것을 이해시키기 위해서 율법의 한 부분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십일 절에서 십이 절, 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율법에서 거룩에 대한 부분, 이렇게 예를 들어 설명하죠. 사람의 옷자락에 거룩한 고기를 쌌는데 그 싼 그 거룩한 옷자락이 떡에나 국에나 이렇게 터치가 되어지면 그 떡이나 국들이 그리고 포도주나 기름들이 거룩해지느냐라는 것을 물어, 물어봅니다. 제사장들이 아닙니다. 율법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면 이것은 어떠하냐? 부정한 사람이, 어, 다른 것을 만지게 됐을 때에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게 된 사람이 어떤 물건들을 만지거나 사람을 터치하게 되면 그것은 부정하게 되는 전염이 일어나느냐라고 물어봤을 때에 부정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룩은, 어, 레위기에서 말씀해주고 있는 거룩은 전염성이 있지 않습니다. 거룩은 하나님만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지 않고는 거룩이 이루어지지 않아요. 어, 그렇게 돼서 이 거룩을 특별히 구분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부정함은, 부정함은 접촉하는 모든 자에게, 어, 전염이 됩니다. 이 부정은 죄에 대한 것을 상징을 시켜주는데요. 어, 거룩함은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 거룩이 되어지지만 죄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아도 하나님을 떠나 있는 모든 사람의 그 죄의 상태는 전염성이 강하기 때문에 마치, 어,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은 것이죠. 그냥 일률적으로 접촉이 되어지면 다 퍼지게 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 받기 위해 이스라엘이 깨달아야 될 첫 번째 영적인 실상이 바로 이것이라는 것입니다. 아, 포로로 잡혀간 이유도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이 어겼기 때문에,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포로가 되어지고 나라가 망해졌거든요. 바벨론에 살면서 칠십 년 동안이나 포로로 잡혀가 살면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잊혀져 버렸습니다. 아, 바벨론의 문화, 바벨론의 가치관, 바벨론에 가지고 있는 그 모든 생각으로 사로잡혀 있었기 때문에 돌아와서도 거룩한 마음을 가지고 돌아왔지만 삶의 문제가 생기니까, 성전을 짓는 어려움이 생겨져 버리니까 십육 년 동안이나 중단해버리고 하나님이 맡겨주신 일을, 성전 재건의 일을 감당하지 못하게 일이 되어져 버렸죠. 그래서 그러한 일들을 학개 선지자는 율법의 말씀을 통하여서 너희들이 지금 그런 상태다. 하나님의 복을 받을 수 없는 부정한 상태이다. 오늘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도 그러하고 그들이 손에 하는 일은 모든 일이 다 그러하다. 다 부정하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하나님의 만져주심이 없는 부정한 상태로 되어져 버렸다는 것이죠. 그런데 놀라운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오늘 십팔 절 말씀이에요. 너는 오늘 이전 일을 기억하라. 아홉째 달 이십사 일에 성전 지대로 쌓던 날로부터 한번 기억해 보아라. 너희의 곡식에 열매가 있었느냐? 없었지 않았냐? 너희의 창고가 가득 찼느냐? 가득 차지 않지 않았느냐? 감람나무, 성령나무, 무화과나무 열매를 맺지 못하였지 않았느냐? 그러나 이제부터는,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시리라. 어떻게 하면요? 하나님께로 돌이키면요. 사실 학개에서는 회개하라는 말이 잘 나오지 않습니다. 아니, 한 번도 나오지 않아요. 그러나 설명해주고 있는 것이죠. 이런 이유로 하나님께로 돌이키면 멀어졌던 마음에서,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졌던 그 마음에서 하나님께로 돌이키면 하나님이 그때서부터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아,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는, 어, 놀라운 원리는 무엇이냐 그러면요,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전염의, 어, 바이러스 통하여서 정말 하나님의 백성으로 깊게 생각할 부분은 바로 이것입니다. 어, 두려움이 아니라요, 어, 힘든 우리의 상황들이 아니라, 어, 하나님께로 돌이켜져 있던 부분들, 하나님과 멀어져 있던 부분들을 다시 돌이켜서 하나님을 향하게, 하나님께로 향하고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드려야 한다는 것이죠. 아, 사실 예배가 중요한 이유는 예배의 중심은 바로 하나님이 향하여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어디서든지 예배 드릴 수 있습니다. 집에서 예배 드릴 수 있고요. 어디서든 예배 드릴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기를 함께 하나님을 향하여 예배 드릴 때, 만약에 함께하는 예배를 주님이 말씀하시지 않았다면 출애굽에서부터요, 출애굽의 목적 가운데 하나도 하나님의 백성을 죄악 가운데 끄집어내어서 하나님을 예배케 하는 데에 가장 큰 목적이 있었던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백성이 공동체로 하나님의 백성들의 마음을 모아서 예배드리는 일들, 이 일들을 못 이루게 되는 여러 가지 환경과 어려움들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닥쳐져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가 어떻게 예배자의 중심을 회복하고 예배를 회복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는지, 물론 마음을 다하지 못한 그 예배는 하나님이 받아주시지 않습니다. 이제 주일서부터 이제 우리가 영상 예배를 드리게 될 것인데요. 가정에서, 우리 온 교우들이 가정에서 함께 모이지는 못하지만 가정에서 마음을 다하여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어, 정말 하나님께서 감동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집에 있으면 아무래도 마음이 해이해지거든요. 복장부터라든지 생각부터라든지 교회에서 나와서 예배 드리는 마음하고는 굉장히 많이 틀릴 것입니다. 그러나 영상 예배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게 될 때에 하나님 우리 교우들의 마음을 만져주셔서 정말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로 나아갈 수 있는 어, 그런 예배자의 삶을 회복할 수 있는 귀한 기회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어, 인도자 학개서를 통하여서 성전 재건을 인도함을 받았던 한 인물 스룹바벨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해 주십니다. 굉장히 리더로서의 책임감이 무거운 이때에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아가야 할 것인지를 설명해 주고 있는 것이죠. 어, 스라엘들에게 이렇게 세 번 말합니다. 여호와가 말한다, 여호와가 말한다, 여호와가 말한다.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고 너를 내가 택하였다. 그러니까 힘들 때에도 어려울 때에도 어, 부딪히는 어, 버거운 삶이라 할지라도 내가 너를 세웠고 인장으로 삼았고 너를 택하였기 때문에 너는 성전 재건의 역사를 잘 감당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이십삼 절 말씀에서 하나님의 선택받은 스룹바벨을 격려하시며 하나님의 성전 재건의 일을 잘 감당할 것을 어, 힘을 실어주시는 장면이 어, 함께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기도드리시게 될 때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복을, 복을 받기 위해 우리가 제일 먼저 깨달아야 할 것, 우리의 영적 실상을 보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지금 어느 쯤에 계신지요? 영적 실상이요. 혹시 오늘 학개서에 나와 있는 말씀처럼 부정한 모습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혹시 있지는 않으신지요? 그렇다면 돌이키셔야 됩니다. 몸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마음은요, 우리 온 마음은요, 혹시 흉내만 내고 있지는 않은지요? 예배드리고 있는 것처럼, 기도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고 있는 것처럼 혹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러한 모습을 가지고 있지는 않은지요? 철저하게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돌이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기도드리는 이 아침 되기를 원하고요. 그렇게 되면 그날부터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마 약속하셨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오늘부터 복을 주리라. 이 약속을 부-, 부-, 말씀을 붙잡으며 우리들의 신앙의 삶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성전 재건의 기초만 쌓아놓고 하지 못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먼저는 하나님 자신이 어떠한 분이심을 보여주시고 이스라엘의 영적인 실상을 깨닫게 하시는 귀한 말씀으로 다시 이스라엘이 하나님께로 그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나갈 수 있도록 깨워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메시지를 통하여서 우리의 자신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돌이켜봅니다.
혹 저희들도 마음은 떠나져 있고 하나님께로부터 마음은 떠나져 있는데 예배드리고 있는 것처럼, 기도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나가는 것처럼 그러한 모습으로 포장되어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돌이켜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마음을 다한, 우리의 마음과 성품을 뜻을 다한, 다하는 예배자의 모습인 것을 우리가 잊지 않게 도와주셔서 우리의 삶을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면 그때부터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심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 그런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혹 하나님 우리가 실의에 빠져 있거나 경례, 어, 늪에 빠져 있거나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감당하다가 낙심된 마음으로 있다면 오늘 스룹바벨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고 내가 너를 택하였다. 그러므로 힘을 내서 하나님의 성전 재건의 일을 잘 감당하여라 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말씀도 오늘도 우리의 마음 가운데 담게 하옵소서. 주님의 일을 감당하다가 지칠 수는 있사오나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더 큰 주님이 계시기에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새로운 힘을 얻어서 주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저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옵소서. 오늘 한단도 주님이 저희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하여서 여러 가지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는 교우들, 이 땅에 흩어져 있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 중심의 삶, 예배자의 삶을 살아내기를 힘쓰는 주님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